안녕하세요. 연애세이 심리상담 전문가 이제헌입니다. 바로 바람피는 사람들의 구체적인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일 행동으로 특정할 순 없지만 앞으로 말씀드릴 행동들이 겹치면 겹칠수록 바람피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행동들을 다 하는데도 바람피는 게 아니라면 그건 그것대로 문제입니다. 바람피는 사람은 핸드폰을 항상 뒤집어 놓거나 절대 안 보여줍니다. 또 카톡이나 전화가 왔을 때 내 앞에서 바로 안 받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인스타, 페이스북은 비공개로 해놓거나 안 한다고 말합니다. SNS 해도 여러분과 팔로우 안 하거나 같이 찍은 사진은 절대 안 올리고 애인이 없는 척 합니다. 카톡 프사도 절대 당신과 찍은 사진은 안 올립니다. 그런데 요새 카톡 프사는 멀티 지정을 할 수 있으니 올릴 수도 있겠네요. 항상 규칙적인 요일에 뭔가 있다고 하면서 주말 중 하루, 평일 중 하루 이렇게 2, 3일 정도 규칙적으로 어딜 갑니다. 이때쯤 시비를 걸어서 싸우고 가기도 합니다. 싸워야 연락 안 할 명분이 생기니까요. 가족을 절대 안 보여줍니다. 보여주는 경우도 미루다가 보여줍니다. 만나더라도 거짓말했던 거 들킬 수도 있으니 가족과 이야기를 많이 못 나누게 하고요. 지인들, 친구들, 회사 동료들 소개를 최대한 안 시켜줍니다. 또 비밀이 많습니다. 집을 안 알려주는 사람도 있고요. 연애도 비밀로 하자고 하고 설명 못하는 일들이 너무 많이 발생해요. 아무리 이해해보려 해도 앞뒤가 안 맞는 말들이 많습니다. 사귀다 보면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게 얼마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상대가 항상 무언가 숨긴다는 느낌을 받을 거고 이상하다는 촉이 옵니다. 내가 원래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의심과 집착, 불안이 높아집니다. 점점 이상해지고 예민해지고 무기력해지고 집착하게 되고 우울해지고 피폐해집니다. 작정한 사람은 중고거래 앱을 이용해서 채팅을 주고받고 채팅창 없애고 또 파서 주고받고 이럽니다. 폰을 두 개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일 때문이면 미리 말해주면 되는데 말 안 하고 있다가 여러분이 먼저 발견하니 그때서야 일 때문이니 어쩌네 합니다. 플러스 이 영상에서 말하는 여러 정황과 겹칩니다. 내 앞에서 PC카톡을 할 만한 상황인데도 절대 안 하고요. 직업이나 학벌 자랑하고 인증을 안 해줍니다. 애인끼리 보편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개인정보들을 최대한 안 알려주죠. 또 여러분을 오히려 의심합니다. 다 자기 같아 보일 테니까요. 여러분을 고립시키고 연애 고민을 다른 사람과 말하지 못하게 종용합니다. 객관적인 판단을 못하도록 환경과 상황을 유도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지지체계를 차단시켜요. 여러분의 가족이나 친구들도 최대한 만나려 하지 않거나 만난다면 자신의 정보는 숨기되 여러분 정보는 최대한 획득하려는 의도로 만납니다. 동성으로 저장된 번호로 저녁 새벽에 자주 연락이 오는데 그 번호로 연락이 왔을 때 여러분 앞에서는 통화를 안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그 번호로 자신이 먼저 전화 거는 일도 없고요. 위에 말한 내용들과 다소 겹치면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전화 걸었을 때 바로 통화 안 되거나 부재중 찍혀도 바로 통화 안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정해진 시간에만 통화되는 경우도 있고요. 상대가 여러분에게 빌라, 원룸 같은 숙소를 얻어주고 가끔만 오는 경우도 의심해보세요. 데이트도 완전히 시외곽, 숙소, 자동차 안, 집에서만 하려고 하고요.
폰에 소개팅에 메신저 앱이 여러 개다. 게다가 성매매 검색이 많다. 의심해봐야 합니다. 카톡 숨김 차단에 들어가 보면 이성들 숨김 차단이 많이 되어 있을 수가 있어요. 나를 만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나와 한 이야기를 다른 사람 이야기와 헷갈려 하거나 잘 기억 못할 수가 있습니다. 또 나에게 한 적이 없는 이야기를 나에게 한 이야기처럼 착각하기도 하고요. 끝으로 이 영상을 보며 일치되는 애인의 행동들이 다수 떠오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람과 관련된 심리가 더 궁금하시다면 위의 영상도 시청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연애를 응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